안녕하세요, 고니고니입니다. 오늘은 유월 기대작 게임들을 정리해왔는데요. 유월에는 어떤 게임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포뮬러 원 공식 게임 시리즈 F1 이십사가 유월 일일 발매됩니다.
The wait is over in Bahrain, and we are just hearing that the starting grid is on the look for a new driver.
이천이십사 시즌을 기반으로 새롭게 설계된 차량 규칙과 roster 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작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dynamic handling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휠과 패드 등 컨트롤러 전반에 걸쳐서 더욱더 사실적인 driving 경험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Oh, he's lost it. They're all in.
F1 이십사는 유월 일일 피씨, 플스포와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닌텐도 스위치로 일반판 기준 팔만 삼천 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Every day that we get to see such incredible wheel-to-wheel racing.
Out of the final corner. And here's our winner today.
데스티니 가디언즈의 여덟 번째 확장팩인 데스티니 가디언즈 최후의 형체가 유월 오일 발매됩니다. 시리즈의 주요 스토리 라인이고 세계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빛과 어둠의 전쟁의 최종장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데스티니 시리즈의 스토리가 끝나는 것은 아니고요. 이후에도 스토리가 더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어나세요.
데스티니 가디언즈 최후의 형체는 유월 오일 피씨, 플스포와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했던 진 여신전생 파이브 본편의 DLC 진 여신전생 파이브 Vengeance가 유월 십사일 발매됩니다.
誰も助けて被害者が心の奥で望むことはただ一つ、加害者への復讐だけ。
고등학생 소년이 되어 꿈속에 봉인된 소녀를 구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이 선택에 따라 스토리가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どうやら東京と魔界を行き来している様子。
まだわからないことだらけだな。この地はあまりにも危険が多い。
危ない。
터널 붕괴 사고를 겪은 후 또 다른 도쿄 디아트에 떨어지며 펼쳐지는 이야기는 동일하지만 본편인 창세의 여신, 이번 편인 벤진스의 또 다른 스토리인 복수의 여신, 이 두 가지 루트에 따라 스토리는 중반부부터 바뀐다고 합니다.
悪魔だと。ヒーローにでもなったつもりか。
どうしてこんなことをするのかって？
스토리 추가에 따라 등장인물과 스킬들이 대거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진 여신전생 파이브 Vengeance는 유월 십사일 피씨, 플스포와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로 칠만 사천팔백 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世界からの仕打ちよ。
이천십육 년 닌텐도 쓰리디에스로 발매되었던 몬스터 헌터의 외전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가 유월 십사일 발매됩니다. 몬스터 헌터처럼 몬스터를 사냥하는 것이 아닌 몬스터를 길들이고 타고 다니는 라이더가 되어 open world의 방대한 맵을 탐험하며 채집이나 사냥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세계관이나 설정은 비슷해서 몬스터를 토벌하고 소재를 수집하는 등 기본 형태는 동일하다고 합니다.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는 유월 십사일 피씨, 플스포, 닌텐도 스위치로 삼만 사천팔백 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투디 던전 crawler 게임 해시태그 블러드가 유월 십팔일 발매됩니다.
Big problem. Vampires. But a new
만두머리의 핑크색 여자아이 베키가 되어 뱀파이어와 재앙에 맞서 싸우며 친구들을 구하는 것이 주요 스토리입니다.
and a beef with bloodsuckers. Upgrade your weapons, skills, and
뱀파이어와 사진을 찍으면 그들의 약점과 강점을 식별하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고요. 베키의 가족의 신비로운 마법서의 비밀을 풀어 베키의 능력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puzzles and unravel the dark mysteries of Carpentersville. Fight your way through an array of challenging foes to rid the town of its
해시태그 블러드는 유월 십팔일 피씨, 플스포, 엑스박스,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When the sun goes down, evil rises up in search of one thing.
내러티브 호러 게임 Still Wakes the Deep이 유월 십구일 발매됩니다. 바다 한복판에서 붕괴하고 있는 석유 시추선에 갇힌 시추공이 되어 펼쳐지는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데요. 넓고 거대한 미로처럼 얽힌 시추선 안을 돌아다니며 알 수 없는 무언가와 싸워야 합니다. 실제 스코틀랜드 배우들의 현실감 넘치는 연기를 게임에 담았다고 하는데요.
내러티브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담력이 세신 분들이라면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Still Wakes the Deep은 유월 십구일 피씨, 플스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드디어 이 게임이 나오는군요. 엘든링 황금나무의 그림자가 유월 이십일일 발매됩니다. 새로운 지역인 그림자의 땅을 배경으로 본편의 주요 인물이었지만 한 번도 제대로 등장하지 않았던 미켈라의 이야기와 더불어서 마리카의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트레일러에서 얼굴을 비춘 가시공 메스메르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Sanction in one so bereft.
이번 디엘씨의 분량이 초반 지역인 림그레이브와 비슷하다고 하며 다양한 던전들과 미니보스들이 존재하고 이 지역에서만 존재하는 강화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새로운 무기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다만 디엘씨 입장 지역이 피해 군주 모그의 보스룸이다 보니 여기까지 기본으로 깨놓으셔야 디엘씨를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Kind Miquella is doing here.
엘든링 황금나무의 그림자는 유월 이십일일 피씨, 플스포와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로 사만 구천팔백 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I will not be far behind. May we meet again.
인기 만화 스파이 패밀리를 기반으로 만든 게임 스파이 패밀리 오퍼레이션 다이어리가 유월 이십칠일 발매됩니다.
すごい絵日記書く。
庶民のすごいなんて大したことねえだろ。
そうだそうだ。実際大した
플레이어는 스파이 패밀리의 주인공인 아냐 포저가 되어 이든 칼리지의 그림일기 숙제를 해야 합니다.
そ、そうか。
평일에는 학교에 가고
問題ない。
いい気になるなよ。
計画と違う。
用がないなら気。
휴일엔 가족들과 바다나 수족관 등 다양한 장소를 모험하며 그림일기의 소재를 모아야 합니다.
ないぞ。
アーニャいっぱい遊ぶ。
팔십 종류 이상의 옷과 액세서리 등 꾸미기 아이템도 있다고 하는데요. 스파이 패밀리 오퍼레이션 다이어리는 유월 이십칠일 피씨, 플스포와 파이브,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これは水族館に行った時の。また一緒にお出かけしたい。
わかったわかった。次のお出かけ先を決めるぞ。
오늘은 유월 출시 예정인 신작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저는 엘든링 디엘씨가 가장 기대가 되는 한 달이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들이 기대가 되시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저희 컴퓨존에서도 닌텐도, 플스, 엑스박스 등 게임 타이틀부터 게임 관련 용품까지 전부 판매하고 있습니다. 재고도 많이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시고 싶으신 상품이 있으시다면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고니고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달에 또 다른 재미있는 신작 게임들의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또 봬요. 안녕.